이거 왜 미늘 없는 바늘 쓰는 거예요?
뭐 고기를 보호하는 것도 있고요.
네.
또 가끔 이렇게 그 채비가 고기가 걸려 나오다가 아까처럼 뒤에 빠져나가면서 나무에 걸렸잖아요.
음. 음. 네.
주변 사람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그 피부에 꼭 쳐놓으면은 빠지질 않아요.
아하. 음.
미늘이 있으면은 바로 그 길로 병원에 가서 빼야 되니까 좀 위험하죠.
음. 음. 음.
요즘은 미늘 대물 낚시가 아닌 이상은 거의 다 무미늘 바늘을 쓰고 있어요.
음. 아이고. 다시 해야겠다.
그래서 좋은 현상이죠. 좀 길이가 좀 적게 들어갔어요. 입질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낚이잖아요. 바늘이 좀 적어요. 예, 바늘을 한 호수 정도 키울 거예요. 오늘 이제 포인트 상황을 좀 고려해 보니 이 라인은 평상시보다 좀 높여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서 원줄은 제가 모노줄 1.5줄로 지금 세팅을 할 겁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초릿대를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일단은 대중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방법으로 선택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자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팔자 매듭을 해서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짭돌이 줄은 잘라 버리시고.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이제 쉽게 다 이렇게 많이 하죠. 자, 초릿대 연결해야 되는데, 이 초릿대가 나중에 원줄을 교체한다든지 할 때 뒤로 빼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2번대가 부러졌을 경우에, 3번대가 부러졌을 경우에 역순으로 다 빼내서 다시 끼워 넣어야 되는데, 여기 매듭이 져버리면은, 매듭을 주고 만들어 버리면은, 여기서 빠져나갈 우려는 줄일 수 있지만은 나중에 매듭을 풀 때 나기 힘들어요. 그래서 매듭을 만들지 않고 초릿대를 연결하는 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만든 고리 속으로 원줄을 접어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끼우시면은 자, 이 모양이 되죠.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 모양이 돼요.
자, 이렇게 만드는 거를 닐리 한 살을 한 번 넣고 한 번 되돌아와서 두 번을 넣게 됩니다. 두 번을 넣고 당겨 버리면은 다 걸려버리죠.
음,
자, 원줄을 푸실 때는 당겨져 버리시면은
어,
빠져버리죠. 간단하게.
어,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고리 속에 원줄을 넣으시고 이 고리 속으로 원줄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음,
이렇게 고리가 되죠. 자, 한 번 넣고 다시 되돌아와서 한 번 더 넣게 됩니다.
음,
그래서 잡으시고 원줄을 당겨주시면은 간단하게 이쪽으로 당길 일은 없죠.
예,
고기랑 이렇게 맞닿아서 우리가 겨루기가 들어가니까. 자, 그러면은 낚싯대를 이제 천천히 뽑으면서 그 원줄 길이를 얼만큼 해야 되느냐, 낚싯대 성격에 따라 가지고 원줄 길이가 달라집니다. 그럼 제가 쓰고 있는 낚싯대는 요번에 이제 그 다이와에서 나오는 이제 청명 마스탄 고탄성 카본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낚싯대가 가지고 있는 탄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짧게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조금 낚싯대 길이보다 한 4, 50cm 정도 길게 다 잘랐습니다. 여기에 <clears throat> 찌를 고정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찌고무가 들어가는데 찌 멈춤 고무죠. 지금 보시면 3S입니다. 3S. 0.6호에서 2.15까지 서게끔 되어 있는데 1.5줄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어떤 분들은 이 찌 멈춤 고무가 라인이 굵으면 좀 굵은 거 써야 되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채비의 어떤 최적화, 예민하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극소의 어떤 찌 멈춤 고무를 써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넣고 두 개 밀어 올릴게요. 이렇게 밀어 올리시고, 이 찌고무도 상당히 중요하죠. 찌모가 이제 우레탄으로 만들어진 어떤 찌고무인데, 뭐 중간에 찢어지거나 원줄이 통과하는 부분이 떨어져 나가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는 어떤 그런 제품인데, 이 자체도 무게가 천차만별이죠. 최소 적은 사이즈, 찌가 들어갈 수 있는, 찌고무에 찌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면 충분합니다. 그 상태에서 찌고무를 넣으시고요.
찌 멈춘 고무를 상단 부분에 들어갔으니까 하단 부분에도 들어가야 되겠죠. 라인을 놓고 이렇게 밀어 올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되면은 이제 찌 고무와 찌 멈춘 고무와 찌 고무는 다 세팅이 됐어요. 이제 낚싯대 길이만큼 이제 이렇게 할 텐데, 낚싯대를 이렇게 눕혀서 하다 보면은 초리도 앞으로 당겨 와 가지고 길이가 일정하게 이렇게 하지는 못합니다. 낚싯대를 일자로 세우시고 충분히, 제가 채비 길이가 한 15cm 정도 됩니다. 15cm. 그러니까 채비를 달았을 때 밑에 하단 봉돌이 낚싯대 길이와 똑같이 하기 위해서 채비 길이가 15cm니까 약 낚싯대는 기준을 잡으면 되죠. 근데 한 15cm 정도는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이렇게 잡으시고 요 부분이죠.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접혔죠. 자, 그래서 이제 기둥줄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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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기둥줄을 이렇게 가닥을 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이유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느 정도 하느냐? 보통 20cm에서 한 30cm 정도. 저 같은 경우는 한 20cm 정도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아까 원줄을 제가 재단할 때 낚싯대 길이보다 요걸 만들기 위해 가지고 좀 더 길게 했죠. 자, 길이가 어느 정도 됐네요. 자, 요 정도에서 잡으시고 팔자 매듭으로 해가지고 팔자 매듭이죠. 이렇게 해서 딱 당겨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요 짜투리 줄은 이렇게 잘라버려요. 자, 여기다 이제 도래를 연결할 텐데요. 이 밑에 부분이 도래가 이렇게 둥근 모양 형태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 뾰족하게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있긴 하는데, 근데 이 도래는 그 허접한 도래를 쓰게 되면은 이 상단부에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눌러서 집어넣은 건데, 도래를 선택했을 때도 처음 쓰는 도래보다는 그동안 썼던 그런 도래를 이용하시면 돼요. 자, 거기다가 고리를 만들어진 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죠. 이렇게 밀어 넣고, 이 구멍에다가 도래를 다시 이렇게 넣습니다.
음.
넣고 이렇게 당기시면은 도래 연결이 이렇게 되죠. 자, 채비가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낚싯대 길이보다 한 15cm 정도 이렇게 짧게 이렇게 되어 있죠.
음.
근데 채비 길이가 한 15cm 정도 되니까 채비를 딱 걸어 놓으면은 낚싯대 길이와 똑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네.
연전의 낚싯대를 쓸 경우에는 투체가 이게 상당히 불편을 따를 수가 있어요. 근데 탄성이 좋은 낚싯대 쓸 때는 낚싯대 길이와 동일하게 해도 투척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음. 음.
자, 여기다가 이제 채비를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이제 그 이중 분할 봉돌 채비를 제가 쓰고 있는데, 본봉돌 밑에 분할 봉돌 채비, 예.
저번에 썼던 거죠?
요게 한 15cm 정도 되겠죠.
예.
그래서 아까 원줄을 채비를 해 놓은 거에다가 핀도래를 여기다 걸어 주시면은 채비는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이제 위에 봉돌은 아마 여러분들이 쓰는 봉돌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음.
근데 밑에 보면은 이건 편대도 아니고 양쪽에 있는 긴 편대 한쪽을 제가 잘라버린 거예요.
음.
잘라버리고 이 한쪽에다가 여기를 고리를 납땜을 해서 이렇게 바늘을 결착하게끔 이렇게 구멍을 만드는 거예요. 제가 직접 이제 개조해서 쓰는데, 밑에 보시면은 둥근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반달 형태 모양, 밑에가 이렇게 납작하죠. 자, 이거는 바닥에 채비가 안착됐을 때, 물을 내려서 딱 안착됐을 때 이렇게 바닥 밑면이 넓기 때문에 채비가 안착이 됐을 때 어떤 그 물 흐름이라든지 이런 어떤 외부 영향으로 해서 채비 흘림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둥근 형태가 아니라, 완전 반달 모양, 밑면이 납작한 그런 형태의 봉돌을 제가 선택한 겁니다. 이 튀어나온 부분은 떡밥을 달아가 던지면은 이 나온 부분이 이제 키 역할을 하게 되죠. 항상 방향이 채비가 끌려오는 방향으로 얘가 이렇게 제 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채비가 안착돼 가지고 내려오면서 이렇게 바닥에서 안착되는 이런 형태로 항상 보면 뒤편으로 바늘이 나가 있고 이 본봉돌을 바늘을 끌고 오는 형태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채비의 좀 안정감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썼습니다. 이 기둥줄은 제가 한 20cm 정도 이렇게 꼬아놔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원줄보다는 이중으로 꼬아놨기 때문에 얘가 더 빳빳하지 않습니까?
음. 음.
여기서 채비가 감겨서 내려가는 걸 방지해 주기 위해 가지고 뭐 라인이 요렇게 나온다라 하면 좋지만은 그렇게 나오는 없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이 원줄을 두 가닥으로 꼬아 가지고 이 부분을 좀 빳빳하게, 좀 뻣뻣하게 해가지고 채비가 내려가면서 감겨서 내려가는 걸 최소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 채비가 이제 제가 이제 즐겨 쓰는 채비인데, 채비는 본인 스스로 본인의 채비를 생각하면서 본인의 어떤 낚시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채비를 만들어가는 것도 낚시의 즐거움을 또 배가시키는 막 그런 방법이라 저는 생각하고 있고, 채비를 만들고 채비를 만지는 그런 즐거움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손맛을 보는 즐거움도 있겠지만은 내가 만든 채비, 내가 생각하는 채비에서 조과를 올렸을 때 더 기쁨은 더 좋아지니까 여러분도 채비를 본인만의 채비, 자신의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제가 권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씁니다.
맞았습니다. 어휴, 저기 진짜 온 거야.
자,
나는 나무떼기 온 거고.
저기서 이제 고기를 띄워 가지고, 예, 저기서 1차적 고기 힘을 빼고 아까 내가 끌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서 이 라인으로 이렇게 쫙 스키를 태우듯이 쫙 옵니다.
아.
이렇게. 지금 보니까, 지금은 집어져 먹었네요. 그렇잖아요. 예, 짧은 바늘 먹었잖아요. 집어져도 먹기도 하는데, 예, 글루텐에 흰 바늘에서 많이 달려 나왔으니까 확률적으로 글루텐이 훨씬 더 잘 먹는다. 우리 언젠가는 우리 조수님도 이제 이렇게 앉아서 채비를 탁탁 투척하겠지. <laughs>
나 조스님이지 조스님이지 잘 조스.
조수 아니에요?
조스. <laughs>
조수?
와, 이거 지금 이상하다 느낌이? 나 지금 찌가 안 들어갔는데 뭐가 온 거 같은 느낌이야.
빨리 끄집어내세요.
아니, 찌가 안 들어갔는데 온 거 같은 느낌이 터덕 하면서 찌를 막 움직이네? 이상하다.
아, 잘 안 낚이면 입질 없다고 투덜대고, 또 고기가 낚이면 잔챙이 낚인다고 투덜대고.
응. 응.
장고기도 고기고, 낚다 보면은 큰 고기 낚이니까, 예, 평상시에 좋은 일 많이 하신 분들은 큰 고기 많이 잡더라고요.
응.
<laughs>
그동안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얼마나 도대체 사람들한테 마음에 상처를 주면서 사는 거야? <laughs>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하이엔드급 낚싯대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거 비싼 거예요?
네. 2.9칸 낚싯대 한 대 106만 원짜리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laughs> 117만 원이요. 둘이 220만 원 정도의 지금 장비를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장비 좋은데 이거 뭐 이렇게 막 백몇십만 원이면은 그냥 알아서 포인트에 싹싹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게 씨알이 큰 게 아니라 교통사고라는 겁니다. 이제 붕어 옆에 걸려가지고 입 속에 들어가는 게 옆에 꼽혔잖아요. 예, 이렇게. 이게 고기를 낚아보면 알아요. 예, 그래서 붕어는 알고 낚은 사람은 안다라고 해요. 그래서 경기 낚시에서 속이지 말아라 이거지. <laughs> 예, 예, 반칙이라기보다는 득점은 인정이 안 돼요.
입으로 안 물은 건 반칙이에요? 내 거, 내 거.
이야.
너도 잡아. 알았어.
와.
아. 야, 실력이야, 실력.
되게 큰 것 같은데, 지금?
장난 아니지? 어?
아니, 너 말고.
어, 그래.
형님.
빨리 들어버리세요.
아, 진짜.
얘도 크네.
아, 이거 큰 거야? 잠깐. 야, 이 정도.
30cm 되겠다.
지금?
30cm 됩니다. 예.
30, 지금 9cm 정도 돼.
큰 고기를 낚을 수 있는 계절이 이제 봄. 산란철이라는 얘기죠. 이제 올해는 유독 그 봄에 바람이 많이 불었죠. 이 바람이 이제 낚시의 방해 요소가 되죠. 근데 바람을 이렇게 마주 보고 이렇게 안고 하는 것도 눈여겨볼 만한 그런 포인트가 됩니다. 사실은. 예, 바람이 부는 쪽으로 고기들이 많이 몰리는 경우도 있고. 근데 산란철은 이런 수초를 끼고 하는 게 기본이에요. 맨바닥보다는 기본적으로.
아들 그쪽으로 나는
예, 극복해야 될 게 상당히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큰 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높으니까. 근데 포인트를 보는 안목이라 그러죠, 안목. 근데 평상시에 이거 길러주셔야 돼요. 이런 곳에도 앉아보고 저런 곳에 앉아보고 거기서 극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하고 포인트를 한번 자리 옮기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장비가 많으니까. 포인트 선택을 충분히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 가지고 포인트 하시면 될 것 같고, 낚싯대 길이도 다양하게 준비를 갖고 다니셔야 돼요. 예, 또 연질의 낚싯대보다는 좀 강한 어떤 그런 낚싯대가 고기를 제어하기 상당히 편하죠. 그리고 낚은 고기를 그냥 이렇게 채비, 예, 스물나무 가지 이런 데 이렇게 감겨버리면은 또 낚은 고기 놓쳐버리고. 근데 그거 외에는 뭐 크게 보면은 뭐 입질이 워낙 또 좋고 하니까 크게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낚시 편한 자리는 고기 잘 안 낚인다는 거, 이거는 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장애물이 좀 있는 곳을 좀 선택하시고, 그 물속에 듬성듬성 이렇게 있다라면 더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지금 앞에 이런 포인트들이 보면은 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좀 힘들잖아요. 고기를 끄집어내는 것도 좀 그렇고, 예, 수심도 좀 그렇고, 적당한 수심, 고기들이 산란할 수 있는 여건이 좀 돼가 있는 곳. 그러니까 산란하기 직전에 고기들을 지금 낚는 거예요. 이미 산란 진행 중인 고기들은 그 풀 속에 돌아서 막 비벼버리니까 절대 안 낚입니다. 그러니까 산란 직전에 산란 장소를 찾는 고기들을 지금 찾고 있는데, 예, 이런 고기들은 또 잡은 후에 바로 놔줘야 되겠죠. 또 산란을 해야만이 또 다음 낚시를 또 기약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낚싯대는 어떤 뭐 다양하게, 또 봄철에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두 대 낚시가 필요 없습니다. 한 대 낚시를 해도 상당히 그거 하니까, 충분하니까.
어, 던지신다. 저렇게도 던져봐, 상구야.
나 그렇게 던지는 거야, 마음은.
아,
마음은 그래. 몸이 안 되는 거지.
이쪽!
아, 거기 아니야. 가지마, 이리 와. 다시 와. <laughs> 다시 와. 다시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쪽, 이쪽, 이쪽!
안다! 아, 잘 들어갔어, 이번에는 그래도.
근데 안 서? 어, 섰다. 이게 바로 서는 게 아니구나.
이게 천천히 들어가는 건데, 잘못 들어갔어?
아,
잘못 들어갔어, 잘못 들어갔어.
던지면 모른다.
와, 부럽다.
붕어찜 사이즈.
와, 찜 먹어도 되겠다, 오늘. 우와, 어우, 야, 이거, 와, 너무, 너무 빨리 깠나?
왔어!
<laughs> 너무 빨리 깠나? <laughs> 나 너무 빨리, 아니, 아, 찌가 쑥 들어갔잖아.
고록이 프로님이다.
와, 야, 내 거 찌는, 야, 내 거 밥은 내 거 먹고 거기 가서 바늘을 물었니? 아. 야, 근데 나 지금 진짜 찌가 쑥 들어갔거든.
아, 제일 잘 던졌네, 지금까지.
아우, 나 지금 엄청 좋다.
딱 들어갔죠, 자리.
지금 나 입질 장난 아니야. 오, 와, 올라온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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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확실히 먹을 때까지.
와, 까고 싶은데.
아,
<laughs>
까고 싶다며.
마음대로 하시죠.
와, 까고 싶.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우, 아우, 정말 진짜 맘대로 하셔야 좀 깠다. 좀 더 기다렸어야 되나 봐. 긴장해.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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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바라바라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올 것 같아서 그래. 온다, 이제. 왜 저쪽에 오지? <laughs> 이상하다.
두 마리.
이상하다. 쌍이야, 쌍.
두 마리가 남았어요.
와, 이런 일도 있다. 이런 일도 있어.
한 마리 떨어졌다. 아,
아, 떨어지네. 내 걸로 가라. 프로님 옆에다 집어던졌어. 바로.
내 눈에는 보입니다. 밀어 올릴 때도 있고, 조금 올릴 때도 있어요. 솟아 오를 때 챔질 해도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헛챔질 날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쭉 올려가지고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그 정점에 이르렀다 싶을 때 챔질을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시각적으로 본인 스스로가 이제 판단을 하고 챔질을 하는 거니까.
이게 챔질도 타이밍도 현장에서 쭉 여러 번 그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아, 찌가 요렇게 솟았을 때 입질이 후킹이 되더라라고 스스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왔다. 자, 왔다. 야. 아유, 얘 애기다, 애기, 애기, 애기. 아니, 애기라고, 애기.
저로 가시오.
이리 와. 야, 이리 와. 일로 와.
저로 가시오.
근데 이거는 어디서 사오신 것 같으세요? <laughs> 아니, 너무한데? 아니, 너무, 아, 이렇게 낚을 수 있어요?
뭐 중층 낚시에서 많이 낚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바닥 올림 낚시로 그 이상을 한번 낚아 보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상수 씨, 이거 릴리즈 해야죠.
네.
예, 좀, 예, 아름다운 여자의 손길로 살포시, 예, 살려주십시오.
네. 릴리즈. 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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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잘 가.
야, 고기 꼭 보자.
이런 봄철에 산란기 직전에 아주 이렇게 이제 조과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응.
여러분 또 산란기 특수 잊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네.